자, 자, 정, 샤, 신, 자, 자, 정, 샤, 신, <laughs> 자, 정, 샤, 신. <laughs> 이, 태, 쓰냥, 쓰매냥, 자, 쓰, 보미와, 쓰, 에, 에, 어, 어, 자, 쓰냥, 아우, <laughs> 양 냉 너이 너. 보후ภาษาปง보후ภาษาลาวเนาะ 근데 애가 얌전히 잘 있네. ประมาณหนึ่งปีไปเนาะประมาณหนึ่งปีไป 음, 이제 돌 지났대요. 에, 정시아트 신지. 뭐라? <laughs> 정시아트 신지. 정시아트 신지. <laughs> 야, 이것말도 좋아하네. 예, 여러분, 우리 저기 요, 요, 여기 앉아 계신, 예, 우리 누님도 앉아 계신 애들이 있는데 여기가 우리 예전에 말타기 했던 데 거기입니다. 말타기 벽으로 썼던데. 예, 공터가 이렇게 바뀐 거야. 예. 에. <laughs> 넝짜오. 오, 아, 이 동생이었어. 아우. <laughs> 니, 니, 어이, 저, 마, 난간, 김, 김 카놈, 나, 빨. 빨, 어이, 저, 빨, 난간, 빨. 어이, 저, 빨, 마, 난간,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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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저로 가네. 어, 왜 래요? 어, 정시아 또 신지나. <laughs> 뭐 어디 연행대 오냐? <laughs> 나? 정시아 또 신지? <laughs> 맞아, 예. 둘이, 둘이 자매였어요. 맞아. 예. 그래, 그래. 너는 계속 거기 있어. 너는 삼촌이 가서 사줄게. 아, 니 누구야? 이게 지금 여러분, 요거는 고프로로 촬영하는 건데, 요 렌즈 앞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여기에 또 화면이 있어서 애들이 그거 쳐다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애들이 앞에 자기, 자기 얼굴 쳐다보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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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 루과? 루과? 미 루과? 어, <laughs> 안 돼. 아니야, 그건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야. 손 그건 아니야. 아니야, 나 니는 마음을 알겠다. 손 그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어. 너무 귀엽네. 아니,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니 잘했어. 오케이. 자, 루꺼. 그렇지, 루꺼. 오케이. 짜. 아. 짜. 찌뻐. 아. 짜. 루꺼. 짜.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루꺼. 루꺼. 오케이. 루꺼, 멜레. 루꺼. 어. 그래, 손을 그렇게 해야지. 아까 삼촌 깜짝 놀랐다. <laughs> 에, 루꺼. 루꺼. 에, 에, 멜레. 스, 에. 스, 뭐냐? 어? 쪼모빵? 뭐야, 이름 어려워. 스매냐? 쫑빠? 자오. 자오. 스자오. 에. 자오. 오케이. 어우, 어렵네. 어, 에고요. 쟤는 자오래요. 자오. 자오. 이거, 이거 자막 어떻게 쓰지? 자오, 쓰냐?
Nói luôn nha.
놀롱냐? 놀롱냐?
Người
여러분, 자막 못 넣습니다. 스에, 놀롱냐? 자, 자오, 어, 자오. 오, 이 뭐야? 꼬맹이들 너무 귀여워. 응?
Nó là
자오 쓰냐? 아? 아예? 아예? 이름이 너무 힙합하죠. 아예? <laughs> 아, 훈떡. 훈떡. 로이니, 훈떡. 훈떡, 훈떡, 훈떡. 비 온다, 얘들 안으로 들어가자. 어, 안으로. 훈떡. 오케이. <laughs> 이게 카메라가 자기 얼굴이 보니까 잘 오네. 어.
야.
어. 너 그때 삼촌 무섭다고 울었잖아. 아, 쓰면야, 여? 자오? 아, 스자오? 어. 스자오? <laughs> 귀여워. 야, 그만 와. 너무 가까이 온 거 아니야, 얘들아? <laughs> 이제 많이 친해졌어요. 어, 너 어느 순간 여기 와 있다.
저기 얘들아 너무 가까이 와 있는 거 아니니? 너 언제 삼촌 무섭다 하더니. 지금 애들이 과자, 과자를 하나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도 기대에 부응은 해야 되겠죠? 아, 뭐 소소한 기쁨이죠. 에? 아? <laughs>
좋아,
조미? 짜오! 짜오 쓰냐? 짜오 초? 초? 아, 이 발음 어렵다. 그냥 초? 어, 예. 토도 아니고 초도 아니고 중국말이구나. 초? 어, 어렵다. 발음 어렵다. 에?
에?
어, 애가 쉽다. 에? <laughs> 자?
냐?
자? 아, 이제 기억했어. 자? 어. 어. 아이고, 우리 일하러 오면 또미가 명분상 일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힘들지 않습니다. 예. 미리 말씀드릴게요. 일부러 그냥 돈 주기, 돈 주면 안 되기 때문에 명분상 일이에요. 예. 에? 자?
아시요.
아세요. 아세요, 뭐야. 짜오나, 싸우세요.
몰라.
어? 홀라? 예, 여러분 이거 자막 못 넣습니다. 예. 지금 그냥 이름 물어보고 있는 거야. 아? 에나? 우, 비 많이 오네요. 예. 우리 여 일하러 갔는데 비 와서 어떡하나? 우리 여가 아까 저, 저한테 삼촌 저 일 좀 하고 올게요 하고 갔거든요. 갔다 오면 맛있는 거 먹어야지. 얘들아, 얘들아, 비가, 비가 그쳐야 뭐 과자를 사러 가지? 어? 미카놈! 네, 여러분. 과자를 사러 왔었는데, 우리 새벽이 뭐 팔고 있어서, 예, 비 오는데 애들 과자보다는 과일이 나을 것 같아서. 예. 야, 언제 이렇게 모였어? <laughs> 자, 예, 예. 오이, 자, 예, 예. 자, 자, 워짜 오메. 어. 어떻게, 어, 줘야지. 야. 야. 야, 거의, 거의, 오이. 양미라이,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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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네, 여러분, 요거 조그마한 사과예요. 야.
과자보다는 과일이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뱀는, 왜? 왜, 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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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아. 예, 어이. 자, 어이. 못 잡으면.
Ôi chào.
어, 야, 어, 비싸. 뱀나, 뱀나.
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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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ụ nữ nói em Hả?
뱀나, 뱀나. 어. 자. 응. 송아, 왜? 어, bây giờ oi rồi. Cho bố mi mà. Ừ.
Cái.
Tổng kia mà.
Một kiểu
오케이. 여러분, 바나나 좀 두 개 나왔습니다. 에, 에, 까, 까, 야, 야, 오케이.
Giờ mới lúc cho mẹ thấy.
네. 화해 기념으로. 예, <laughs> 잘 먹고 있습니다. 귀엽죠? 과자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쪽에 하나씩 들고, 예, 맛보시고 계세요. 예, 우리 과일 아주머니 좀 팔아드리고. 과일도 많이 올라왔네요. 예. 까? 까? <laughs> 까? 어. <laughs> 까? 오케이. 까? 어. <laughs> 귀여워. 아, 우리, 우리 여 일하러 가고 오는 거 기다리다가, 아, 추억이 됐어요. 에, กินไรเนาะ นี่ กินไรนี่ภาษามงไหมเนี่ย 너무 กินไรไรไหมเนี่ย 너무 กินเนาะ 어? 너무 낭따오 너무 낭따오 오, 이뭐해 너무 낭따오 오, <laughs> 알아듣네. 너무 낭따오 너무 낭따오 오케이. 예, 많이 먹으라는 뜻이래요. 너무 낭따오. 외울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낭따오. 너무 낭따오. 어. <laughs> 자, 너무 낭따오. 아, 그냥 건디야. <laughs> 매 빠이사이. <laughs> 매 빠이사이, 매자 건디야. 아우, 아우. 말아, 말아. <laughs> 정씨야? 정씨야? 어? 정씨야? 어? <laughs> 아, 여러분, 정씨야는 기분 좋다는 뜻입니다. 넘어. 넘어. <laughs> 네, 생수차 가네요. 한번 말씀드렸지만 라오스 집이 아무리 가난하더라도 물은 어지간하면 사 먹습니다. 예, 넘어. 넘어. 이왜? 해봐. 아. <laughs> 좋아. 예, 이거 먹히네요. <laughs> 자, 예. 이게 과일 파는 아주머니가 오신 거고, 비가 와가지고 오늘 장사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이게 다일 것 같은데, 뭐 어찌됐건, 예, 팔아드렸습니다. 한 우리나라 돈 만 원에 지금 재밌게 먹은 거예요.
อายุคนเรื่องอะไรบอกผมนะคะ อยากจะให้คิดเรื่องสาว
뭐야? 아우. 네. 지금 이제 계산을 했는데 잔돈이 모자라다고 한 봉지를 그냥 과일로 갖고 가면 안 되냐고. 어, 매말래요. 네, 엄마 왔어요, 그때 새내기. 어, 비가 와가지고 다 비 맞고 왔네. 그러니까 여기 저기 비 오니까 다 온다. 어이, <laughs> 비 오니까 다 비 맞고 오네. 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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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ตอนนี้ลูกเจ้าบยานคอยใช่เอ๊ะเว้ยจงเชื่อตัวชินจีเออเว้ย <laughs> 어, 자기마다 신기하지 지금. 이 해전데 노이 노이 보다이.
เอาคนละหน่อย
에 바이세.
เอ้ยไปใส่ ละ
에. 세 퍼센트 끼매 끼.
เลยนายรู้ไม่ ยังไม่รู้ว่ารู้ว่าว่าแม่ทำบอกกันชุดเตะนะ เออเสือก็ชุดเตะ
세 퍼센트 끼매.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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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 야, 포도를 뭐 이렇게 나눈 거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ช่วย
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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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하나씩만 먹어봐.
cho nên là này cho là tận lại cho mình tôi sẽ có lửa mà lấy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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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야, 미안해. 내가 예전에도 그랬지만 이거 니들이 좀 해먹으면 안 되니? 자꾸 나한테 달라 그래.
ra vào lại nó bông là nó bông là
힘들어 죽겠어. <laughs> 노이 노이 보다이 벌레야 끼는 으 끼는 까 끼는 까 으 까 야, 어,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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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어, 야, 야, 야. 어디 갔어? 엄마 어디 갔어? 왜 아까 혼자 걸어갔어? 자, 자, 말아. 자, 맘에.
Tôi mất tôi tài. Tôi mẹ mà hiểu được tài là.
아. 아. 많이 못 사줘서 미안해.
Tạ ơn.
에. 까까? 응? 까까? 까까? <laughs> 잘 먹네. 어? 네. 얘는, 얘는 계속 저, 저한테 있어. <laughs> 어, 나눠 먹는 거 좋다. 아, 컨디디노. 에, 컨디디노. 음. <laughs> 먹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laughs> 오케이. 다음에 또 올게. 정샤, 신지? 정샤, 신지? 정샤, 신지? 정샤, 정샤, 정샤. <laughs> 아, 이 녀석들 물에서 수영하고 난리 났어요. 한국도 그랬고 저도 뭐 어릴 때 저랬는데 사람 사는 거 똑같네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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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얘 이제 옷 빼려서 엄마한테 혼났다 니들 이제. 아, 비가 많이 왔어요. 순간에. 그래서 마을에 이렇게 조그만 개천이 하나 생겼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 들어가서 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 혼나는 건 혼나더라도 놀아야지. 어, 포말레요. 따이, 오이. <laughs> 예, 우리 장모님은 비 와서 일찍 돌아와서 샤워하셨고, 장모님, 매, 막가이 멤버. 오케이. 까이 성또 너. <laughs> 예, 우리 장모님 또 닭 좋아하시니까 닭 두 마리. 그, 그 처남이 사러 갔어요. 예. 아, 저기 처남이 아니고 뭐라 그래? 형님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몽이 오빠니까. 호칭을 잘 모르겠어요. 아. 어, 따이빠이 수완 멤버. 어, 깽깽. 낑까이 그래. 오케이. <laughs> 비졸 딱 맞고 왔네. 어, 암남 너, 김비야 너.
어, 그렇지. 네. 뭐 오랑캐가 왔으니 <laughs> 잠깐만 쳐야죠. 네, 짜오보니 미안 노이노이 선생님 랄랄. 아우. <laughs> 거의 따이 와이바니 해준다. 예, 우리 처음이 학교를 뭐 중간에 그만둔 게 아니라 오케이를 받고 내려왔답니다. 그래서 좀 제가 자고 간다 그러면 늘 이렇습니다. 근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또 우리도 다 젖었어요. <laughs>